예, 반갑습니다. 주식 차트 분석 강의팀입니다. 먼저 원/달러 환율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예측해 드렸던 대로 상승이 나왔죠. 지난주 시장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. 예측을 해드렸죠. 원/달러 환율이 상승을 하는지 보자. 일단 상승이 나왔습니다. 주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봉에서 양봉이 나오는지 여부를 봐야 된다고 했었죠. 제가 양봉이 나왔습니다. 예. 좀 제가 이거 보고 좀 소름이 좀 돋았습니다. 저도. <clears throat> 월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월봉에서 양봉이 나왔죠. 지금 음봉에서 양봉으로 바뀌었습니다. 지금 여기까지 다 맞췄죠, 제가. 어쨌든 주봉에서 보시면은 이 이평선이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. 올라오고 그러면은 시간이 지나가면 또 골드크로스도 날 수 있다는 이 부분은 좀 관심 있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그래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거래소를 보시면은 일단 한 반등을 줬었죠. 양봉이 일단 나왔습니다. 하락은 했지만은 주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봉에서 아래꼬리는 좀 달았습니다. 참 모양이 너무 안 좋아 보입니다. 지금 위에서도 지금 시간이 지나면 또 데드크로스 또 맞겠죠. 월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월봉에서 이제 아래꼬리를 좀 달고 있는 정도입니다. 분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분봉에서 뭐 한 반등이 나왔죠. 이 부분은 제가 어제 방송에서 제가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. 이것은 삼성전자, 삼성전자하고 지금 뭐 업종 차트하고 비슷한 모양을 보이고 있습니다. 삼성전자하고 분봉을 보시면은 분봉도 모양이 똑같습니다. 거의. 맞죠? 거의 똑같습니다. 제가 왜 반등을 이제 나왔는지 설명을 드렸죠. 일봉, 주봉은 의미가 없고 월봉에서 아래 장선에 부딪히고 이제 반등을 준 것이다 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. 이 부분 한번 방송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예, 아래 투자 전략 매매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최선 계속 이제 개인들이 사고 있죠. 좀 개인들이 안 사야 됩니다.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은 올라갈 때 사야지 떨어질 때 이렇게 사시면 안 됩니다. 자기 계좌에 마이너스가 납니다. 그 기관들, 아니, 외국인들은 계속 물량을 내놓고 있습니다. 이제 기관들이 이제 지수 방어 목적으로 좀 들어오고 있는 정도입니다. 코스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코스닥도 완전 급락이 나왔죠. 예, 코스닥도 지금 아래꼬리를 좀 달고 있습니다. 예, 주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주봉에서 지금 모양이 상당히 안 좋죠. 지금 데드 크로스 났습니다. 다음 주 등 또 날 것 같습니다. 예. 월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월봉에서도 지금 흘러내리고 있죠. 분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분봉에서 뭐 한번 반등은 나왔는데 크게 뭐 의미는 없어 보입니다. 아래 투자 잔류 매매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개인들은 물량을 내놓고 있죠. 좀 들었다가 외국인 기관들 조금 매수에 가담을 하는 정도입니다. 예, 이미 나스닥 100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급반등이 나왔죠. 이 부분은 좀 이따 설명드리겠습니다. 왜 나왔는지. 예, 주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봉도 뭐 분석이 의미가 없습니다. 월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월봉에서 이 라인 딛고 지금 급반등이 나온 겁니다. 지금 우리나라 그 삼성전자하고 똑같이 보시면 됩니다. 이 강력한 장선함 딛고 지금 반등이 나온 거지, 이게 뭐 이제 상승으로 이어진다라고 볼 수는 지금 현재로서는 보기 어렵습니다. 다음 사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다음 사람도 뭐 급반등은 나왔습니다. 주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크게 의미가 없죠. 분석의 의미가. 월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월봉에서도 뭐 크게 분석의 의미가 없어 보입니다. 이 라인 깨버렸죠 지금. 예. 변동성 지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변동성 지수는 이제 시가를 올라갈 때 밀었습니다. 왜 그러냐면 이제 미국 지수가 반등을 주니까 일단 뭐 그렇게 된 겁니다. 그렇지만 아직 뭐 추세가 죽었다라고는 볼 수 없는 것 같습니다. 다음 주 만약 미국 시장이 밀리게 되면 반등을 다시 주겠죠. 이제 종가만큼 또 다시 되돌리려고 할 수도 있습니다. 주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봉에서 골드 크로스 내고 지금 밑꼬리 좀 달아 있습니다. 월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월봉에서 지금 양봉이 다 나와 있죠. 제가 이 추세선 그때 끊는 것도 말씀드렸죠. 이 돌파하면은 급등이 나올 수 있는데 나와버렸으면 지금 이제 마지막으로 브렌트유 국제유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뭐 분석이 의미가 없어 보입니다. 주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폭락이 나오고 있죠. 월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월봉에서 좀 달이 바뀌면 데드 크로스 맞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예, 지금 뭐 미국 시장이 뭐 금요일날 반등이 주고 뭐 우리나라 지수도 좀 뭐 아래꼬리를 다는 이런 모습이 나왔지만은 그렇게 지금 뭐 상승으로 돌아선다라는 보장은 없습니다. 예. 그리고 뭐 바닥이라는 신호도 지금 현재로서는 없습니다. 예. 어쨌든 좀 그에 맞게 좀 대응을 잘 하셨으면 합니다. 예. 감사합니다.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